2024년 대한민국 20대 남자가 식사 재료를 주로 어디서 구매하는지 TOP 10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1. 대형마트, 이마트, 롯데마트 등 다양한 제품과 할인 혜택이 많아 인기 있습니다. 2. 편의점 항상 가까이에 있으며 간편하게 필요한 재료를 구할 수 있습니다. 3. 온라인 쇼핑몰 쿠팡, 네이버 쇼핑 등 집에서 쉽게 주문할 수 있어 많이 이용합니다. 4. 전통시장 품질 좋은 신선 식재료를 적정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. 5. 백화점 식품관 고급 식재료와 다양한 상품이 잘 정리되어 있어 찾기 편리합니다. 6. 농산물 직거래, 장터 직거래로 신선한 식재료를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. 7. 친환경 매장 올가 홀푸드 등 유기농과 친환경 제품을 선호하는 이들이 많이 찾습니다. 8. 생활협동조합 코마이너스 아프 신뢰할 수 있는 국산 제품을 공동 구매하는 방식으로 많이 이용됩니다. 9. 전문 식재료 상점 특정 요리에 필요한 재료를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곳입니다. 10. 외식 배달앱 요리 대신 다양한 음식을 배달받아 식사 해결하는 경우도 많습니다.